오늘의 광주광역시 뉴스 요약. 광주시 300여 해외 투자사에 광주 세일즈 나섰다. 광주광역시와 광주경제자유구역청은 10월 30일 서울에서 열린 인베스트 코리아 서밋에 참가하여 AI 및 미래차 산업 등 광주의 미래전략 산업과 투자 환경을 홍보하며 글로벌 투자 유치에 나섰습니다. 광주광역시 지역 출산 회복세 뚜렷. 광주광역시는 지난 8월 출생 증가율이 전년 동월 대비 9.6% 증가하여 특광역시 중 1위, 전국 2위를 기록하는 등 올해 들어 지역 출산 회복세가 뚜렷하다고 30일 밝혔습니다. 혼인 건수 또한 8.1% 증가세를 보여 출산율 회복이 지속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1회 광주빵 페스타 개최 예정. 광주 최초의 베이커리 축제인 2025 광주빵 페스타가 10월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김대중 컨벤션센터 야외 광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에는 지역 로컬 베이커리 24곳이 참여해 100여 종의 빵을 선보이며 시민과 관광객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미식문화 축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제32회 광주김치축제가 내일 31일부터 11월 2일까지 광주시청 광장에서 우주 최광 김치 파티를 주제로 개최될 예정입니다. 축제는 김치 감사제를 시작으로 대한민국 명장 안유성 셰프의 라이브 요리쇼, 천인의 밥상, K김치 파티 공연, 김치마켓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꾸며집니다. 특히 김치마켓에서는 대통령상 수상 김치를 포함한 다양한 김치를 시중가보다 20에서 30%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광주김치축제 교통통제 및 대자보 챌린지 운영. 광주김치축제 기간 동안 시청 앞 도로는 10월 29일 0시부터 11월 2일 24시까지 차 없는 거리로 운영되며 시내버스도 5회 운행됩니다. 광주시는 축제 기간 교통체증과 주차난 해소를 위해 승용차 대신 대중교통, 자전거, 도보 이용을 권장하는 대자보 챌린지를 10월 31일부터 11월 2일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여 시민에게는 소정의 기념품이 증정됩니다. 제32회 광주김치축제 차 없는 거리 운영 시작. 오늘 10월 30일의 하루 동안 대한민국 광주광역시에서 발생한 김치 관련 주요 뉴스는 제32회 광주김치축제 개막을 앞두고 진행되는 준비 소식과 광주 지역의 다른 주요 미식축제 소식입니다. 광주 미식축제 주간 개막 및 관련 행사. 광주광역시는 2025 광주 방문의 해를 맞아 10월을 축제의 달로 지정했으며 이번 주부터 다양한 미식축제들이 집중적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광주의 대표 미식축제 중 하나인 제32회 광주김치축제 우주 최광 김치파티는 10월 31일 광주시청 광장에서 개막하여 김치 감사제, 명장 요리쇼, K김치파티, 김치마켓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꾸며집니다.
또한 오늘 10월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양동 전통시장 일원에서는 통닭과 맥주, 버스킹 공연이 어우러진 제3회 양동 통맥축제가 개최되어 광주 미식주간의 분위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함께 미래를 만들어봐요.